오늘은 사람에게 말을 한 짐승에 대해서 잠깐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인류 역사에 짐승이 사람에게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책망한 사건이 구약 성경 민수기 22장 21절에서부터 33절까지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건이 일어났느냐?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그 나귀를 타고 다니는데 이 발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가서는 안 될 곳을 이 나귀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 발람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람인 발람은 보지 못했는데 이 짐승의 나귀는 그 천사를 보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주인을 살리기 위해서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마지막에는 그냥 주저앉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귀가 피할 때마다 주인은 매를 때렸고 나중에 세 번째 주저앉은 다음에 계속 주인이 나귀를 패니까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서 발람 자기 주인을 책망한 사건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때나 신약시대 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메시지를 사람에게 전하기 위해서는 천사를 보내셨는데 그 천사는 보통, 천사는 영이기 때문에 영으로 나타나면 사람이 볼 수 없으니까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는데 주로 남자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이 발람이란 사람도 볼 수 있도록 나타났지만 짐승인 나귀는 보았지만 이 발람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 발람은 그 순간 영적으로 장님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모든 사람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육신은 태어났지만 영적으로는 죽어서 태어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죽었다는 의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을 영적으로 죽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영적인 세계가 있습니다. 하나님 계십니다. 하늘나라, 지옥이라는 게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현재 볼 수 없지만 가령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그 혼, 이런 생각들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영적인 세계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 언젠가는 우리 육신도 죽어야 됩니다. 육신이 죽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지 못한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서 죽으면 영원한 지옥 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에 이 영적으로 살아나야 되는데, 영적으로 살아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서 이 세상을 떠날 때 지옥 가지 않고 천국을 가야 되는데 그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2장에 보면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죽은 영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이라는 거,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지금 우리가 죽어 있기 때문에 영적인 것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구원을 못 받고 하나님과 관계를 못 맺은 사람들의 공통적인 점이 뭐냐 그러면 영적인 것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육신, 눈에 보이는 것에 모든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육체를 가지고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야 됩니다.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죽은 내 영을 살려야 됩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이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 정말 이 예수님을 믿고 내 영이 살아서 내 육신이 죽을 때 지옥 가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가기를 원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록 여러분이 저와 함께 제 기도를 따라서 기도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아십니다. 진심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관계를 맺고 여러분 영이 살아나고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영원한 영광의 하늘나라 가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저는 지금까지 제가 영적으로 죽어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제 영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제가 영적으로 살아나서 이 세상 육신적으로 죽으면 영원한 하늘나라 가기를 원합니다. 제 마음으로 믿고 제 마음속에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 제 마음속에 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정말 믿음으로 하셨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마음을 아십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영이 살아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